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박진주입니다. 자, 오늘도 JF 피부과 김상엽 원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언제나 기분이 좋아지는 우리 JF 피부과 원장님들이신데요. 자, 오늘은 자세하게 보톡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코어 보톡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들었어요.
네.
요즘에 몸에 맞는 보톡스 저도 좀 들어봤는데 승모근 종아리 저는 이 정도로만 들었거든요.
그쵸. 라인을 슬림하게 만드는. 네.
네, 코어 보톡스는 어떤 건가요?
네, 코어 보톡스 말 그대로인데요. 쉽게 말하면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서 그 부분의 자세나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보톡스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네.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드릴게요. 과거에는 이런 꼬부랑 할머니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었는데, 네, 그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땅바닥에 앉아서 하는 좌식 생활을 했었거든요.
네.
우리나라는.
아, 그렇죠.
좌식 생활을 하다 보면은 허리가 구부정해지죠.
네.
하지만 요새는 많이 볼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이런 테이블에서 일을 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쵸, 맞습니다.
네.
테이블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허리는 상대적으로 펴지죠.
아.
다만 목 부분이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는 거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예전에 서양에서는 대부분 다 입식 생활, 의자 생활을 했어서 서양에는 꼬부랑 할머니가 없어요.
아. 그렇죠. 그런 것 같네요.
서양에서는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이런 거북목 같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 네.
이게 바로 주거 환경, 생활 환경에 따라서 다른 생활병이 생겨버린 건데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카이로프랙틱 치료나 도수치료, 흔히들 알고 있는 이제 뼈를 맞추는 치료들을 하죠. 하지만 이런 치료를 해도 효과가 금방 사라져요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근육 때문인데요.
네, 들어봤어요. 네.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을 하고 있는 부분 때문이에요. 우리 인상클리닉에서도 봤듯이 과도한 근육의 긴장도, 그 긴장도가 바로 승모근 상부에 집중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바로 코어 보톡스를 이용해서 약한 코어 근육 쪽으로 힘을 이동시켜주는 게 바로 코어 보톡스 치료입니다.
네. 아. 네. 저는 사실 주변에 거북목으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원장님.
네.
그래서 아까 설명을 들을 때, 소개해줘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면 코어 보톡스를 일단 소개를 해주셨는데 병행하면 더 효과적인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거북목이셔가지고 목 뒤에서 등 이어지는 부분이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자세도 구부정하고 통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병원을 찾아서 이 검사 저 검사 많이 해보거든요.
그렇죠.
CT도 찍어보고 엑스레이도 찍어보는데 대부분 똑같은 말을 하세요.
네. 네.
살 빼세요. 도대체 얼마큼 빼야 되냐는 말이죠.
네. 아, 잔인하다.
사실 그쵸.
네.
<laughs> 그 부분이 이제 영상학적 검사에서는 살로 나오는데 실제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거기는 지방층을 보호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셀룰라이트 있죠.
네. 네.
그 셀룰라이트가 과도하게 섬유화돼서 덩어리처럼 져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이 사진 보시면 이분 보면은 어떻게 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이분은 통증이 굉장히 심해서 오셨거든요.
네.
네, 보면은 이 라인이 살짝 튀어나와 있죠.
네.
네, 이 부분이 생기는 게 바로 부적절한 자세 때문에 생겼던 거거든요.
그렇네요. 네. 네.
그거를 코어 보톡스로 교정을 하지만 이미 생겨버린 거는 보톡스 치료로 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 부분을 초음파로 직접적으로 녹여버리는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살을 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좀 치료를 통해서 없애는 거였네요.
네. 그쵸. 네. 살을 아무리 빼도 이 부분은 빠지지가 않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보통 보톡스나 필러는 주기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코어 보톡스와 이 거북목 치료도 주기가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의 주기를 가지고 치료를 받는 게 적당할까요?
네, 보통 이러한 구부정한 자세가 생겼을 때 자세를 고치면은 그 부분도 통증도 완화되고 훨씬 더 움직임도 편안해지거든요.
네. 네.
하지만 그거를 혼자서 풀 수가 없기 때문에 코어 보톡스의 도움을 받게 되는 건데요. 보톡스가 주로 효과를 보이는 기간은 8주에서 12주 정도입니다. 네, 이 기간에 내가 자세 교정이 똑바로 잘 되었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통증이 없거든요.
네.
그러면은 맞을 필요가 없어요.
아.
하지만 통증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한다. 그러시면은 그 부분에 재치료가 필요한데 보통 평균적으로 3번 치료를 넘어가시는 경우들은 잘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치료하는 뒷목 굳은살의 경우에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치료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네, 그 부분을 제가 설명드릴 때는 이 부분을 시작 단계, 제로섬 단계로 만들어 드려요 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네. 오.
그래서 이 부분들은 평생에 한 번 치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한 번만 치료를 받으면 괜찮으시다는 거예요?
그쵸. 초음파를 녹이는 치료는 평생 한 번, 보톡스 치료는 자세 교정이 될 때까지 치료를 하는데 보통 3번을 넘어가는 경우는 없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JF 피부과에서 원하는 방향은 근원적인 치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JF 피부과 김상엽 원장님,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